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일, 일단 일단 뭐
어.
엠씨.
여러분 말 필요 없이 한잔 하시죠.
아이들의 사 주년을 축하합니다.
위 위하여.
예.
우기 뭔가 회식 만렙 직원 같대요.
아, 우리 우리 네버랜드도 사 주년 축하해.
축하해요.
사십 년까지도.
그때 우리 몇 살이지?
사십, 육십, 육십.
한 육십 몇 살이겠죠?
어.
그때는 이제 많이 연로했었을 텐데.
음, 아, 요즘 뭐 육십 살로는 뭐 어, 엄청 비슷할걸?
그래.
요즘 뭐
다들 관리 잘하시고 그때까지.
그래, 건강하시고 음.
응.
그때 우리도 내가 운전해가지고 우리 같이 그 여행 가자고.
여행 갈까?
어, 나 아니야.
뭔데 뭔데 뭔데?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 내가 진짜 연락 많이 받았어.
뭐야 뭐야?
어, 맞냐고, 자기 맞냐고.
왜? 왜? 진짜.
아 그거.
나 진짜 연락 많이 받.
그래서 내가 오늘 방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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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몰라. 무슨 뜻이야 지금?
맞아.
라이브 하다가 누구 나한테 댓글을 그러더라고. 아 혹시 언니? 어, 나 아이 무슨 소리야. 그래서 아니야.
근데 내가 진짜 아니야.
들어보니까 그 사람이 확실히 언니의 알맹이 없어.
I think I'm ugly and nobody wants to love me. Just like her, I wanna be pretty. I wanna be pretty. Don't lie to my face.
진짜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진짜 아니라고.
그니까 진짜 아니야.
아니라고.
무섭다. 소름이 돋아 지금.
그니까. 손 씻어 진짜?
나 손 씻었어.
아, 진- 아 진짜 너무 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렇게 파는 거야? 너네 알았어?
그 쿠팡을 그거 쿠팡을
어.
몰랐잖아.
시키면 바로 와.
뭔가 나 화장.
화장실 갔다 올게.
저기 저거
<laughs>
이쓰고 좋아하면 이야.
이게
너 사람들이 좋아하잖아.
아니 요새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게 원래 이걸 넣고 얘를 넣었어야 돼.
谢谢谢 谢。
굽자.
나 오늘 오늘 하고
근데 이거도 있어.
이게 뭐야?
나 오늘 하
대박!
그냥 색소인 거 같아.
나 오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 늦은 거 같아.
나
오늘 뭐?
아니야 이거 이거 해도 된대.
나 오늘 하고만 다
색소 색소 맞아
근데
데려오려 할 이거
색소.
색소인데 생크림 섞었어야
어떻게 해요?
그럼 대박. 좋았을 텐데.
되는데. 언니 근데 뭔가 그래도 글씨에 약간 바이브레이션이 있어서 뭔가 멋있어.
뭔가 설렘이 담겨 있어.
뭔가 어.
글씨 바이브레이션. 그럼 리버브 한번 넣어주세요. 리버브 리버브 한번 넣어주세요.
이거 뭐야? <laughs> 해피.
비니 씨. 공부 아니야?
대박! 대박!
Y가 왜 이렇게 자세가 왜 이래?
너무
나 던져 던져줘. 나 나 좀 잘 던져봐.
어, 하나, 둘, 셋.
야. 봐봐 봐봐 여기 여기다가 던져야 돼. 어.
응? 아 음식 저거 먹을 거지? 깨끗하게 씻어줄게.
좋아. 나 먹을래, 먹을래.
이거 다 있어.
깨끗하게 씻어줄게.
근데 우리 이제 꾸며도 돼?
꾸미자.
나 이미 꾸몄어 이제.
아이들도
어,
뭐, 뭐 먹어?
와서 야 아이들 서줘 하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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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으면 어떡해.
슈아, 슈아, 슈아 쓰자.
괜찮아.
그래.
여기 깨끗해. 청소하긴 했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쓸게.
어, 어. 먹을 거지 저거?
네가 씻어줘.
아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먹을 수 있지? 근데 뭐 그 정도 던져서는 나도 할 것 같은데?
근데 그 정도 못. <laughs> 나 한번 보여줄게.
너무 크잖아. <laughs> 야.
야! 슈아야, 너무 예쁜데?
그죠?
자 이거들아 좀 만져봐.
음, 음.
근데 요즘 알지? 이렇게 막 하는 게 또,
예술이지.
어?
글씨 남겨달래.
야, 이거는 진짜 할 수 있어.
그래? 미안해.
네버버랑 사 년 한지 사 년 돼?
야, 근데
볼래, 볼래.
응.
네버랑 사랑한 지 사 년째.
여 사랑한 지 사 년째.
우리 데뷔할 때 몇 살이었지?
나는 스물한 살.
나 스무 살.
나 스물두 살. 아닌가?
어, 스물두 살 맞아.
지금
둘.
열아홉 살?
어
와, 이럴 수가.
십 대였어. 슈아, 그거 맛있어?
음, 맞아.
음.
그거 초코야?
맛있어.
그래?
사 주년
사 주년 축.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 주년 축하합니다.
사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이들
사랑하는 아이들.
네버버도.
사랑해 축하합니다.
사 주년 축하합니다.
와, 와, 저기 밖에 다 해피한데.
같이, 같이
어머,
자, 볼까 같이?
불자! 언니들도 같이.
보는 사진.
손 내려라 이것들아.
여러분, 십구 세 어, 이하의 어, 아기들.
어, 애기는 나가요 지금.
어.
우리 멤버끼리 이렇게 와인을 마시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진짜 너무 좋네요.
이거 계속 마셔도 안 취하네. 하나, 둘, 셋, 짠!
아, 원샷이야?
짠! 완샷. 아, 이 술 세다. 야.
원샷이라며.
아, 완샷이야!
야, 뭐 하는 거야? 언니들 다 마셨는데 지금. 야!
어이가 없네?
언니 건데야. 어이가 없네, 진짜.
건데야? 무슨 누가 건데야? 말하는 사람이 건데지!
야!
알았어.
아, 잠깐만.
트름을 한다고?
아, 제발!
<laughs>
소연이 줄까?
여러분 진짜 술이죠?
나, 나 괜찮아.
뭐 저희 저희 지금 장난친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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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먹기 전에 좀 이거 섞어야 돼, 와인. 저희도 이제 너무 대놓 대놓고 와인이 안 되니까.
왜? 꼰대야? 이게.
This is my attitude. <laughs> 아이들 멤버의 술 취한 후에 그 가창력이 진짜 보여주고 싶어.
우리 가창력 보여준 적 있나, 서로?
지, 진짜 슈아 갑자기 래퍼 돼. 나는 갑자기 메인 보컬처럼 고름도 지를 수도 있고. 소연이 갑자기 엄청 소울 넣어가지고 민희 언니 따라할 수 있어.
혹시 꿈꿨나?
꿈꿨다용.